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football쇼 더투탑입니다. 자, 오늘 축구 기술 도감 또 게스트 한 분을 너무 자주 나와가지고 식상.
식상하다, 식상해.
게스트 고갈이라면서요. <laughs> 어?
<laughs> 오늘 뭐 어떤 기술이죠?
그래서 소개 좀 해주고 그리고 인사도 좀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제 다 알잖아.
<laughs>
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아고 <laughs> 킴입니다.
아.
네, 아, 천재부시 아시죠? 예.
혼자서도 잘해요.
예.
<laughs>
제가 진짜 제일 많이 쓰는 딱 두 가지가 있는데, 페인팅을 한 후에 엇박의 타이밍에 바로 패스가 들어가는, 그리고 시선도 안 봐도 돼요. 일단 한번 확인하고 딱 하면 끝나요. <laughs>
일단은 뭐 말씀만으로 뭐 어떤 기술인지 일단 짐작은 안 되는데 혹시 뭐 이 기술 이름 있나요?
네네네. 기술 이름이 있는데요, 마음에 들진 않아요.
야, 빨리 얘기하라고.
아니, 방금 이제 장명을 해주셨는데,
네. 티아고의 노룩 패스를 줄여서 티룩 패스. 이렇게 하면 근데 티룩 패스 하면 좀 심심하잖아. 근데 귀에 좀 더 쏙쏙 들어오라고 티룩 티룩 패스.
아.
자, 축구 기술 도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how time. 자, 티룩티룩 패스 한번 배워볼 건데, 자, 뭐 어떤 상황에서 쓰는 기술이죠?
일단은 제가 오른발잡이다 보니까 수비수가 오른쪽으로 만약에 저한테 압박이 왔을 때 절대 쓸 수 없어요. 왜냐면 오른발로 하고 오른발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절대 이거는 타이밍적으로 뺏을 수가 없는 패스입니다.
자, 보여주세요.
그리고 네, 일단 네, 가고 패스를 주는 척하고 이렇게
네, 말이 너무 많아 일단은. 헤이 티아고! 오!
와우, 티룩티룩.
이스티르.
<laughs> 아, 좋다.
야, 일단은 근데 먹힐 것 같아. 왜냐면 앞전에 크로스오버가 없으면 좀 이거 터무니없는 기술이 아닌가? 라고 생각도 했는데 앞전에 이제 페인팅 동작이 있다 보니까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이제 정박이라는 거는 정직한 자세로 하게 되면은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동작이 나오겠죠, 보통.
음.
이 티룩티룩 패스 같은 경우는 <laughs> 하지 마요. 크로스오버를 디딘 발이 바로 펴진과 동시에 패스가 들어갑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이건 정박이 아니에요.
음.
확실히.
엇박이에요. 그리고 왜 예측을 또 할 수 없느냐, 이런 동작을 또 아마추어에서 하는 사람이 없어. 이거 다 나가면 안 되는데 이거. 제가 처음에는 깔아서 패스를 줬어요. 그쵸?
음.
근데 이것도 이제 뛰어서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을 약간 진행을 시켜놓습니다. 굴러오는 공이 찼을 때 킥하기가 더 쉽잖아요.
음.
그 원리를 조금 이용을 해요. 공을 진행을 시켜주면은 쓰고 살짝 밑에서 하면 공이 이렇게 들립니다.
음.
자, 여러분들 요거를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자, 한번 딛고 턴 동작 하면서 패스가 나가는 거라서 수비수가 일단 따라오는 거 보고 거리를 잘 측정을 해줘야 되고 내가 보내고자 하는 곳이 확실하게 그쪽에 있어야 돼요. 왜냐? No look이니까.
티룩티룩.
이스티르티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패스가 강하게 안 나갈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은 step over를 하고 턴 동작이 들어가잖아요. 이 반동에 의해서 패스가 나가야 되는데 이거를 찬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무릎을 핀과 동시에 반동으로 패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반동으로 이런 느낌으로. 자, 만호 씨 한번 해보실 수 있어요?
저 처음 하는 사람.
네.
자, 이쪽으로 왔다가 다 넘고 이거 돌면서 이렇게 패스 아니야?
그렇죠. 비슷했어요.
이거 아니에요?
공이 굴러가고 있으면은 예상을 해서 짚었을 때 공이 굴러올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이거.
그렇지. 요 타이밍을 봐야 되기 때문에 만호 형이 공이 다 절로 가는 이유는 서 있을 때랑 똑같이 그냥 그렇지, 얘 넘어가 버릴 거야.
가까이 짚었구나.
그렇지, 그렇지.
아.
넘어가 버려. 그리고 두 번째.
맞아, 맞아.
이거는 저한테 레슨 받으러 한번 와야 돼. 발끝 모양이 만호 형은 지금 크로스 오버 할 때 디딜 때 이렇게 디뎌졌을 거야 아마. 아니에요. 내가 확실히 주는 방향으로 발끝이 돌아가야 돼. 이렇게 돌아가야 돼. 그리고 이렇게 차는 거예요.
그래야 반동을 더 쓰는구나.
예.
아. 봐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주 good point.
Good point. 깊게 짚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선수를 따지면 성인 선수잖아요.
그쵸.
배워오고 했던 그런 타입이 이미 안딸이 연습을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 그런 거예요.
네.
마지막에
잠시만요. 여기 와가지고 자기 제 레슨 홍보하는 거 같지 않아요?
아니야.
잠시만요.
돌려가지고 얘기하는 거 같은데?
어디로 문의하면 되죠, 레슨은?
그 instagram 이스티르티르.
티룩티룩!
와씨. 더 몸에 더 넣어, 더 틀어. 그렇지. 나쁘지 않았어.
몇 점, 몇 점?
몇 점이에요, 이번 거?
방금 거 8점. 와, 방금 8점.
와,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중요한 건 일단 크로스 오버입니다. 공을 제자리에 세워놓고 몸이 넘어가는 연습, 스텝을 하면서.
그치. 오케이. 오케이.
자, 이때 제가 이제 가르치는 어떻게 가르치느냐, 이 공을 축으로 몸이 다 넘어가야 돼요. 두 번째는 공이 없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텝은 하나, 둘, 셋. 요거 짧은 거리에서 제가 가끔 쓰는데 크로스로 안 하고 요거를 그냥 여기다 대요. 근데 엄청 풋살 같은 거 할 때 좁은 공간에서 이게 안 된단 말이야. 그럼 막 볼 소유할 때 막 깜짝 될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사람들. 이렇게 하다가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거 2대1밖에 좋다.
네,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렵나요?
아니요, 쉬워요.
<laughs>
자, 요 응용 동작 할 때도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이거는 무릎이 펴져 있으면 안 돼요, 절대. 처음에 무릎이 자세가 낮아야 돼요, 항상.
다르네.
자세가 낮아야 되고 뒤졌을 때 골반이 틀어져야 돼요.
오.
짧은 순간에 <coughs> 공의 강약을 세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요거 스냅보다는 골반을 이용해서 틀어주는 거예요.
자, 오늘 티아고 킴의 티룩티룩 패스. 정말 중요한 거는 우리 팀의 위치를 먼저 확인하고 페인팅 확실히 써주고 정확한 자세로 패스까지 해주면은 뭐 눈 뜨고 코 베일 것 같은 기술입니다.
그렇죠. 저를 풋살구장이나 큰 구장에서 한 번쯤은 저를 찾았던 구독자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아마 이거 한 번쯤 다 보셨을 거예요.
오.
이게 무엇인가 했었는데 여기서 배우면 됩니다. 더투탑 채널에서.
야.
좋습니다.
최초 공개.
글로벌 스타 더투탑 채널에 두 번이나 이렇게 영광스럽게 나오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좋다.
네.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게 저희 새해 첫 컨텐츠인데요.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희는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한 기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일리시 풋볼쇼 더투탑.
티아고 킴이었습니다.
아, 네.
퇴근!